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편에 계십니다. 큰 사랑을 나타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6절에서 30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일컬어지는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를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아들 동인이 동신이가 여순 반란 때 죽잖아요. 근데 그를 죽인 사람을, 살인자를 자신의 아들로 이렇게 입적시켜서 그를 돌봅니다. 참 위대한 사랑입니다. 대개는 자신을 음해하고 비판하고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고 품는다는 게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정신은 누구라도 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정신이고 그리스도인들이 실천해야 될 중요한 덕목입니다. 의지적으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고통을 주고 어려움을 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배타적으로 밀어내거나 그들과 거리를 두지 말고 오히려 역설적이게 사랑하면 그것은 그에게 더 큰 심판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지금 환궁하는 상황에서 전세가 완전히 역전됐잖아요. 그런데 압살롬 편에 있었던 사람들이나 다윗을 비판하고 저주하고 또 다윗의 환심을 사서 뭔가 지위를 얻고 어떤 신변을 보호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지금 다윗 앞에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여기 보니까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과 또 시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상황에서 이 시므이가 나타나요. 이 시므이가 어떤 사람이에요? 사울의 친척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받아서 예루살렘을 빠져나올 때 별 온갖 독설을 퍼붓고 저주를 퍼붓던 사람이에요. 이 살인자 같으니 불량배 같으니 뭐 너는 핏값을 네가 받는 거다 그러면서 돌을 던지면서 먼지를 막 휘날리면서 다윗을 저주했던, 다윗에게 큰 그 고통을 안겨줬던 사람이 바로 이 시므이입니다. 그래서 아비새가 아이 저놈 저 목을 베버립시다 그러니까 가만둬라. 마땅히 내가 들을 말을 듣는 거다. 하나님이 저의 입을 통해서 나를 그렇게 책망하시는 거다 하고 넘어갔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세가 역전이 되잖아요. 그런데 요단강 나루턱에서 이 시므이가 딱 나타나가지고 다윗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에 왕께 무례를 저지르고 그 다음에 패역한 일을 했던 이 일을 왕께서 기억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나는 범죄한 줄을 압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이렇게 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뭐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 원수를 지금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겁니다. 다윗은 당장이라도 사람을 동원해서 너 이놈 그러면서 목을 쳐도 시원치가 않아요. 지금 아비새가 그럽니다. 여기 보니까 아, 저놈 봐요. 저놈 봐. 저 가만두면 안 됩니다. 저거. 그때 들었잖아요. 그리고는 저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이러니까 다윗이 그러지 말라고 그래요. 지금 사람을 죽일 때냐. 응? 그러면서 이 시므이에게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를 해버립니다. 참 다윗이 큰 사람은 큰 사람입니다. 예, 이러기 보통은 어렵잖아요. 너 나중에 보자. 내가 힘을 얻으면 보자. 복수의 마음을 갖잖아요, 대부분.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단단히 되갚아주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시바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건 사울 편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시바가 사울의 종이었던 사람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 다윗 왕가에서는 별로 대접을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지금 다윗이 굉장히 어려웠을 때 자기가 모시고 있던 므비보셋을 음해하고 그가 다윗을 반역하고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남았다. 그러고는 음해하고는 다윗의 환심을 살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므비보셋에게 주었던 사울의 모든 재산을 다 시바에게 줘버렸잖아요. 이 시바도 지금 다윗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서, 그리고는 나룻배를 준비해가지고 다윗 왕을 나룻배를 타고 요단강을 건너라고 배려합니다. 이 시바라고 하는 사람. 이제 후환이 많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다윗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므비보셋을 만납니다. 너 어찌해서 나와 함께 하지 않았느냐? 그를 의심하죠. 왜요? 그의 몸종이었던 시바의 말을 들었거든요. 그가 다윗을 반역하려고 예루살렘에 남았다고 하는 얘기를 먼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때 므비보셋이 솔직한 얘기를 합니다. 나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장애가 있기 때문에 왕과 함께 말을 타고 가려고 했는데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시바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믿든지 말든지. 그런데 왕의 처분대로 하십시오. 이것은 진실입니다. 여러분 29절 말씀을 보세요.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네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므비보셋에 대한 의심을 풀지 않습니다. 시바가 얼마나 자기 살려고 자기가 모시고 있던 므비보셋을 리얼하게 다윗 앞에 비판하면서 뭡니까? 음해했겠습니까? 그 말을 듣고 다윗이 므비보셋에 대한 의심을, 의혹을 풀지 않고 그의 재산을 반으로 나눠서 시바에게 줘요. 그러자 여러분 30절에 보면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반만이 아니라 그냥 다 주십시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정말 불편한 사람들, 평소에 정말 이런 그 정서적으로 이렇게 막혀있는 사람들, 은근히 뒷담화하면서 나를 음해하거나 비판하거나 내게 불이익을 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아주 소중한 교훈을 주는 장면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관용입니다. 용서하는 것이죠. 이게 우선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무조건적 사랑만이 진정한 사랑이냐? 그건 아니죠. 언제나 사랑에는 뭐가 물려야 된다는 거예요? 정의가 물려 있어야 됩니다. 정의 없는 사랑은 그냥 방종하는 거예요. 또 정의에는 사랑이 필요한 거고요. 이게 균형감 있게 물려야 되거든요. 시므이를 살려주겠다. 그리고 맹세한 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내가 볼 때 그렇게 썩 좋은 태도는 아니었다고 판단합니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다는 생각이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선 저와 여러분들이 소위 원수라 할지라도 관용을 베푸는 자세는 지도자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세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별력과 지혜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관용과 분별력과 지혜, 그리고 잘잘못을 분명하게 가릴 줄 아는 그런 용기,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 순간 필요한 덕목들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정신으로 오늘도 주변 사람들을 품고, 그리고 분명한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보실 때, 또 많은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오늘 이 다윗의 처신을 통해서 관용의 마음을 배웁니다. 또한 분별력과 지혜의 마음도 갖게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은 자로서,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